지난주에 예수님이 산상수훈 말씀하면서 팔복 말씀하시고 이어서 무슨 말씀을 하셨냐면, 나는 율법을 폐하러 온 게, 율법을 없애러 온 사람이 아니라 율법을 완성하기 위해서 온 사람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. 근데 율법을 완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그 뒤로 몇 가지를 이야기하고 있는데, 그 율법을 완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오늘 첫 번째 시간, 우리 마음의 화, 어떻게 하면 이 화를 잘 다스릴 수 있나를 함께 여러분들하고 나눠보려고 합니다. 여러분들 화 나는 일 많으시죠?
네.
<laughs> 진현 선생님 바로 예 하시는데 뭐가 그렇게 화가 나세요?
네.
말 안 들었어. 말 안 들었어.
말 안 들어서. 누가 말을 안 들어요?
다 말아.
다 말을 안 들어요. 예, 내 말 듣는 사람이 별로 없어요. 저도 며칠 전에 무척 화가 나는 일이 있었는데 표현은 못하고 마음속으로 지금 계속 어떻게 하면 이거를 잘 소화시킬 수 있을까 마음속으로 기도하고 있어요. 자, 마음에 화가 나면 여러분 어때요? 마음이 막, 예?
열이 팔랑팔랑 나요. <laughs> 열이 나, 열.
열나! 열이 막 나요. 예. 또 어떻게 해요? 마음이?
마음이
예. 화날 때 마음
짜증나고
짜증나고 막 불편하고 마음이 막, 예.
불편하고 세상이 살기 싫어요.
살기 싫어요. 예, 화가 나면 살기 싫어요. 그걸 한마디로 말하면 화가 나면 마음이 어떠냐? 지옥이에요, 지옥. 예.
지옥보다도 더 싫어요.
예, 화난 마음을 안고 사는 게 지옥보다도 더 싫다고 말씀하시는데 솔직한 말이에요.
아,
아무리 어려워도 마음에 사랑이 있고 마음에 평화가 있으면 사는 게 뭐냐? 천국이에요. 삼시세끼 밥하고 김치하고 나물만 먹어도 마음이 편하면 천국이야.
굶어도 편안함.
근데 굶어도 편안합니다.
굶어도.
그런데 아무리 돈이 많고 아무리 세상에 나한테 가진 게 많아도 마음에 화가 있고 미움이 있고 복수하고 싶은 마음이 가득 차 있으면 어떻게 되느냐? 마음이 지옥이에요. 그 마음에 열이 난다 그랬는데 그 열을 뭐로 표현하느냐? 성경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지옥불이라 그래요. 지옥불은 어디 멀리서 타고 있는 게 아니라 내 마음 속에서 누구를 미워할 때 타오르는 게 지옥불이 바로 이 마음에 있는 거예요. 심화, 마음에 화가 있을 때 누구를 미워할 때 막 열나고 뭔가 이 막 뽑아내고 싶은 이 막 에너지가 마음에 타오를 때 이거를 지옥불처럼 느끼게 돼요.
자, 우리 마음에 화가 있을 때 지옥을 사는데, 장폴 사르트르라는 프랑스의 실존주의 철학자가 희곡을 하나 썼는데 그 희곡 제목이 뭐냐면 갇힌 방, 악마와 선한 신이라는 희곡에서 지옥을 표현하는데 참 재미있게 지옥을 표현했어요. 이 사람이 말한 지옥은 어떤 지옥이냐? 방이에요, 그냥. 불도 없어요. 뭐 고문도구도 없어. 방인데 그 방 안에 세 명이 같이 들어가 있는데 문이 없어요. 밖에서만 열 수 있고 창문도 없고 셋이 함께 있어요. 이렇게 셋이 들어가 있는데 처음에는 괜찮았는데 오래 지내다 보니까 어떻게 되느냐. 서로 미워하고 싸우고 증오하게 되는 그 마음 속에 이 사람들 때문에 사는 게 지옥이에요. 형벌도 필요 없어. 사람하고 같이 살아야 되는 이 현실이 지옥이다 라고 사르트르는 얘기해요. 그때 이 사르트르가 이 희곡에 아주 유명한 대목을 써놨습니다. 타인이 지옥이다. 네, 저 사람하고 함께 살아야 되는 게 바로 지옥의 형벌이다라고 말해요. 자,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산상수훈 말씀에 예수님이 두 가지를 비교하고 있어요. 뭐하고 뭐를 비교해요? 살인하고 화내는 것. 자, 율법은 뭘 하지 말라고 얘기했어요? 예수님 이전의 율법은 살인하지 말라 얘기했는데 예수님은 살인보다도 더 먼저 뭐를 해야 된다고 얘기했어요? 우리 마음속에 있는 화를 해결해야 된다라고 얘기하셨어요. 자, 살인은 원인이에요? 결과예요? <coughs> 화가 있고 살인이 있어요. 그럼 둘 중에 뭐가 원인이에요? 화가 원인이에요. 살인이 일어났다! 그러면 대부분 뭐 때문에 일어나요? 화가 나서 99% 화 때문에 살인이 일어납니다. 나머지 1%는 뭐냐? 욕심 때문에. 돈 욕심이나 뭐 치정 때문에 하는데 우발적인 살인의 대부분의 원인은 뭐냐? 화예요. 세상 사람들은 결과에만 눈이 가 있어요. 왜? 눈에 잘 보이니까. 많은 사람들이 화가 났는데 살인은 하지 않지만 그 화를 어떻게 해요? 마음속에 숨겨놔요. 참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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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참고 또 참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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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참다가 팡 하면 어떻게 해요? 들러 엎든지 싸우든지 그게 너무 심하면 어떻게 돼요? 살인까지 일어나는 거예요.
자, 그러면 이 죄 문제를 해결하려면 뭐를 해결해야 되겠어요? 살인하는 행동을 규제한다. 그러면 사람들이 겁은 내겠죠. 살인하면 어떻게 돼요? 지금 법상 감옥에 가거나 무기징역에 처하거나 우리나라 아직도 사형제도가 있어요. 남을 죽이면 나도 죽을 수 있다라는 게 행동을 하는데 규제는 할 수 있지만 근본 원인은 뭐라고요? 마음속의 화예요. 이 처벌, 율법은 겉으로 드러나는 행동에 대해서는 약간의 억제력이 있을 수 있지만 근본 문제는 해결하지 못해요. 근데 예수님은 와서 행동보다 더 중요한 건 뭐다? 행동 속에 있는 행동의 원인이 되는 우리 마음이 더 중요하다라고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어요. 우리 삶을 바꾸려면 뭐부터 바꿔야 될까요? 마음부터 바꿔야 돼요. 그 바꿔야 되는 마음 첫 번째가 뭐냐? 화내는 마음을 알아차리고 바꿔야 합니다. 어떻게 하면 화나는 마음을 바꿀 수 있을까요? 화가 난 다음에 참으려면 쉬워요? 어려워요? 어려워요.
어려워요.
어려워, 어려워. 화나는 거 다시 생각하면 또 어때요?
더 화나죠.
더 화나요. <laughs> 잊어버려야지, 용서해야지 말하지만,
잊어버려야죠. 눈 감고 기도해야 돼요.
진현재 선생님 정답을 얘기해 주셨네.
나밖에 나가. 눈 감고 열심히 기도해야 돼요.
내 마음으로 내 화가 쉽게 해결이 안 돼요. 자, 그럼 어떻게 하면 이 화를 해결할 수 있을까요? 그 열쇠는 바로 우리 예수님에게 있어요. 우리 인간의 힘으로는 쉽게 용서가 안 돼. 용서했다고 말을 하지만 말만 용서했을 뿐이지 다시 그 사람 생각하면 어때요? 또 미워지고 또 화가 나고 또 억울해요. 자, 왜 그러느냐? 우리 마음이 사랑으로 채워져 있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. 용서할 마음이 안 생기는 이유는 채워져 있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. 저 사람 때문에 내가 지금 힘들다라는 생각이 바뀌질 않아요. 우리가 그래서 그 마음의 화를 해결하려면 예수님께 의지할 수밖에 없어요. 우리 노정환 선생님, 내 마음에 화가 날 때 아유, 내가 이게 해결해야지, 용서해야지, 화내지 말아야지 얘기한다고 화가 해결이 돼요? 안 돼요. 화를 이길 힘이 우리한테 없어. 아무리 화를 안 내려고 해도 하면 할수록 더 화가 나고 더 마음이 진짜 지옥처럼 불이 타.
그때 그 불을 꺼트릴 수 있는 분은 내가 아니라 우리가 기도하고 의지할 때 예수님께 의지하는 수밖에 없어요. 그래서 마음을 꺼내놓고 예수님 앞에서 그 화난 마음을 있는 그대로 꺼내놓고 기도할 때에 예수님의 은총이, 예수님의 용서가, 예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임했을 때 그 힘으로 우리가 그 미워하는 사람, 나를 화나게 한 그 사람을 조금이나마 사랑할 수 있고 용서할 수 있는 거예요. 자, 오늘 말씀을 정리해 볼게요. 자, 살인하지 말라고 말한 율법과 화, 어느 게 더 근본 원인이라고요? 뭐가 원인이고 뭐가 결과라고요?
화가 원인, 살인, 살인.
화가 원인이고 그 화 때문에 뭐가 나왔다고요? 살인도 나오고 폭력도 나오고 미움도 나오고 율법에서 그 많은 모든 행동들이 근원은 다 어디에서 나오느냐? 마음에서 나와요. 그래서 뭘 바꿔야 되겠어요? 내 행동을 바꾸려고 아무리 애를 써도 돼요, 안 돼요? 쉽지 않아요. 마음을 이미 먹어버리면 그 마음들이 쌓이고 쌓여서 뭘 낳느냐? 행동하도록 만들어요. 화내고 화내고 미워하고 미워하면 결국 어떻게 되느냐? 싸우고 이혼하고 살인하고 집안 깨지고 감옥 가고 패가망신해요. 그럼 뭘 바꿔야 되느냐? 행동을 바꾸려고 아무리 애를 써도 안 되니까 근원을 바꿔야 되는데 어떻게 뭘 바꾸느냐? 마음을 바꿔야 돼요. 내가 화내고 있구나 알아차리고 그 화를 어떻게 해야 돼요? 바꿔야 되는데 내 힘으로 바꿀 수 있어요? 없어요? 내 힘으로 못 바꾸니까 어떻게 바꾸느냐? 그 마음을 있는 그대로 예수님께 꺼내놓고 주님의 사랑과 은총을 구해야 되는 거예요. 그래서 교회에 가보면 막 울면서 막 방언하면서 이상한 목소리로 기도하는 분들 많죠. 이해할 수 없어 하는 분들도 많아요. 근데 왜 그분들이 그렇게 막 소리치면서 기도하느냐? 마음에 있는 것을 꺼내느라고 그래요. 그 과정을 거치면 조용히도 기도할 수 있게 돼요. 근데 어느 순간에는 그게 필요한 분들이 꼭 있어요. 이해할 수 있는 눈으로 좀 봐줘야 돼요. 방언 기도하고 뜨겁게 통성 기도하는 게 유익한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. 마음속에 화를 꺼내놓는 과정이라서 그래요. 하나님과 더 깊이 만나는 과정이어서 그래요. 그래서 마음속에 화가 있고 마음속에 해결하지 못한 문제가 있다. 그러면 기도하셔야 돼요. 예수님과 만나셔야 돼요. 그리고 그 사랑으로 내 힘으로 사랑하려고 하지 말고 내 힘으로 용서하려고 하지 말고 예수님의 사랑과 예수님의 용서와 예수님의 은혜로 조금씩 조금씩 젖어들 때 내 마음에 화가 녹고 지옥과도 같았던 마음이 천국 같은 마음, 감사하는 마음, 사랑하는 마음, 용서하는 마음으로 변해가기 시작합니다. 그 첫 걸음은 뭐냐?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께 의지하고 예수님께 내 마음을 열어 보이는 거예요. 거기서부터 시작하면 됩니다. 우리 노정환 선생님도 마음에 속상한 거 맞죠? 네. 여기저기서 많이 들었어요. 요즘 힘든 일 있다고. 예. 기도하셔요. 예수님을 찾으시고 나 혼자 내 힘으로 해결 안 되니까 도와주세요 라고 도움의 손길을 청하셔야 돼요. 아까 얘기한 그 소설에 안에는 문이 없어. 문이 어디 있느냐? 밖에서만 열어줄 수 있어요. 기도할 때 예수님이 와서 그 방문을 열고 지옥과도 같은 이 관계, 내가 해결하지 못하는 고통을 주는 관계를 해결하고, 아무리 나에게 고통을 줘도 내가 그 사람을 사랑할 수 있는 힘이 조금씩 조금씩 생겨가기 시작하는 거예요. 나에게 고통을 주는 저 사람이 바뀌어서 천국이 되는 일은 결코 없어요. 안 바뀌어, 저 사람은.
내가 바뀌어야 돼.
누가 바뀌어야 돼요? 내가 바뀌어야 돼. 근데 내가 나를 바꿀 수 있느냐? 내가 나를 못 바꿔요. 그게 우리 기독교 신앙의 핵심이에요. 내가 나를 못 바꾸면 어떻게 바꿔야 돼? 예수님이 나를 바꿔주실 수 있게 내 마음을 열고 예수님이 들어오시도록 영접해야 돼요. 절간 가시는 분들도 여기 좀 있는 것 같은데, 불교에서는 누가 바꾸라고 그래요? 내 마음을? 내가. 내가 기도하고 명상해서 내가 노력해서 내 마음을 내가 바꿔야 된다. 그게 불교의 핵심적인 가르침이에요. 근데 왜? 기독교의 핵심적인 가르침은 뭐냐? 내가 내 마음을 바꾸는 게 아니라 누가 바꾼다고요? 예수님이 내 마음에 오셔서 내 마음을 바꿔주시도록 내 마음을 열고 예수님을 맞아들이는 것이 우리 기독교를, 예수님을 믿는 기독교의 핵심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도 이렇게 마음을 열고 내 마음 한번 들여다보세요. 얼마나 내 마음이 메말라 있나? 얼마나 내 마음이 미움으로 가득 차 있나 열어보시고 거기서부터 회개, 마음을 돌이키는 게 시작됩니다. 그 회개의 완성은 언제 되느냐? 예수님이 오실 때 우리 마음이 변화돼요. 자, 2023년 예수님과 함께 마음이 변화돼서 지옥이 아니라 천국을 누리는 삶을 우리 모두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